한국은 국가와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 나가기 위해서 연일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이 고른 길이 바로 광복 이후 줄곧 기술로 먹고 살던 노하우를 십 분 살려 만든 무기를 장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와서 돌아보면 이 선택은 참으로 현명했는데요. 한국이 만든 무기는 전 세계 내노라 하는 방산 강국들 못지않은 수요가 있었고 이제는 그걸 바탕으로 성능 역시 따라잡았습니다. 그리고 방위산업의 꽃이라고 불리는 스텔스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을 세계 시장에 판매 계획을 세우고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가격을 공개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인도 파키스탄 전쟁에서 라팔이 격추되면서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해외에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카이가 양산 가격을 구백억 원대로 확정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대당 천백억 원에 육박할 것이라는 전망치에서 크게 낮아진 것인데 다른 경쟁 기종이 해외에서 부품을 조달하기 어려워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 것과 대조되는 것으로 수출 시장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카이가 공대공 모드로 운용할 블록원에 대해 공대지 임무까지 확장된 블록투 역시 무장 개발 단계를 마무리하고 있어 블록투도 블록원보단 높아지겠지만 크게 올라갈 것은 아닐 것으로 예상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대당 천억 원대 이하로 가격이 자리 잡을 경우 경쟁 모델인 터키의 칸 전투기의 추격도 뿌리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자동화 공정을 고도화시켰는지를 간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 수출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라팔 전투기가 대당 이천억 원이 넘으며 에프 십육과 그리펜 전투기도 대당 천오백억 원 이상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발 엔진이 아닌 쌍발 엔진의 스텔스 기능까지 보유했기에 수출 시장에 등장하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방위사업청에서는 지난달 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 일 차 생산분 스무 대에 대한 계약을 맺었으며 일조 구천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일조 구천억 원은 개발비를 포함한 금액으로 aesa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는 한화 시스템에 천백억 원을 지급하며 엔진을 공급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는 오천오백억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투기의 두뇌라고 불리는 국산 aesa레이더를 가격을 나눌 경우 대당 사십억 원 정도로 유추해 볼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엔진은 전투기 한 대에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하는데 최소한 이백오십억 원이 필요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순수한 기체 가격은 육백억 원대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전투기 엔진 개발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수출뿐 아니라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라도 국산 엔진 개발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전투기 엔진 국산화에 최소 십조 원 이상이 들어갈 것이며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에 미국에서 사다 쓰자고 주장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전투기에서 차지하는 포지션이 사람으로 치면 심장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정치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항공산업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엔진 국산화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것입니다. 일 차 계약에서 순수한 생산 비용은 일 점 오조 원 정도로 추산되는데 여기에 후속 군수지원 비용 십 퍼센트가 포함되기 때문에 스무 대 양산에 일 점 삼조 원 정도가 들어갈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미국 지사 엔진인 에프 사십사가 대당 백이십오억 원짜리 두 기를 장착해야 하니 엔진 비용만으로 이백오십억 원이 필요합니다. 값비싼 비용에도 불구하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대당 구백칠십억 원대로 발표했다는 것은 카이가 생산 자동화를 통해 생산 비용을 크게 줄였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카이는 작년 일 차 양산품 중 스무 대만 주문되면서 가격이 오를 것이란 전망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낮추기 위해 생산 자동화에 역점을 두고 생산 라인을 새로 구축했습니다. 전투기를 조립하는 과정은 자동화가 어렵지만 대형 부품을 생산하는 과정을 자동화시키고 중앙동체와 전방과 후방동체를 조립하는 시스템을 자동화 로봇으로 만들어 몇 시간이면 조립이 가능하도록 생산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그렇기에 생산비에서 큰 포지션을 차지하는 자동화 시설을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데 공을 들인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여기에 유럽과 미국의 전투기 생산 공장에서 일일이 전투기를 조립하는데 필요한 리벳 구멍을 자동화로 뚫는 것으로 알려져 생산 시간을 크게 단축했는데요. 전투기는 대형 모듈을 마지막 단계에서 조립하는 과정을 거쳐 완성되지만 대형 부품을 조립하는 데는 수만 개의 구멍이 필요합니다. 자동차 생산하는 과정과 비슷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으로 대부분의 공산품이 용접으로 프레임을 완성하지만 전투기는 용접이 아닌 리벳으로 파츠를 조립해 대형 모듈을 완성하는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용접이 사용되지 않는 이유는 열로 인한 변형이 발생되기 때문이며 특수 알루미늄과 복합재, 티타늄 등 다양한 소재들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용접으로는 조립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전투기 한 대를 조립하는데 수만 개의 리벳이 필요하며 리벳도 모두 미국에서 수입하는 것으로 알려져 국산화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 방위산업업체들이 공급하는 전투기 조립용 특수 리벳은 개당 수십만 원입니다. 조립용 특수 리벳은 전투기 생산 비용의 상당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카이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 기본 부품 하나까지도 국산화하는 사업을 통해 자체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부품 국산화만으로는 양산 비용을 줄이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로봇과 공장 자동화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지속해 확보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초도 비행에 성공하고 지금까지 천오백 회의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극한의 비행을 비롯해 야간 공중 주유 등 성능을 철저히 검증하고 있습니다. 이백육십여 가지의 시험 항목을 평가하면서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고 무장 통합에서도 비용이 도입되는 상황에서 본격적인 대량 양산 초안인 일 차 양산에서 서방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천삼백억 원까지 높아질 것이란 전망이 빗나갔습니다. 전통적인 군사강국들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전투기 개발 노하우와 설비, 인력 시스템을 모두 갖추고 있는 상황에서도 대당 전투기 가격이 지속해 상승하고 있습니다. 유럽산 라팔과 타이푼의 경우에 기체 가격만 천팔백억 원 정도이며 예비 부품과 군수 지원 비용을 추가할 경우에는 대당 이천오백억 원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가 라팔 전투기 마흔두 대를 도입하는데 십조 원 이상을 지급하였고 예비 부품과 항공 무장을 줄이는 방식으로 겨우 도입을 하고 있으니 사 점 오 세대급 최신 전투기가 얼마나 비싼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KF-21을 개발하면서 양산기술과 설비 인프라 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모든 것이 반영된 가격이 대당 천억 원이 넘지 않는 것을 발표하자 인도네시아에서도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더구나 KF-21 일 차 양산분이 카이다의 반대로 반토막 나면서 천억 원 이상으로 예상되었던 단가가 천삼백억 원까지 높아질 것이라는 부정적인 전망이 나오기도 했었지만 공식적인 가격을 발표하자 라팔을 선택한 것에 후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현재 록히드 마틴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수천 대 이상 생산하면서 가장 발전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 생산 공장에서 수십 대의 전투기가 동시에 조립되고 있지만 카이보다 공장 자동화에서는 뒤처져 있습니다. 대형 모듈로 완성된 전방과 중앙 후방 동체를 조립할 경우 수일의 시간이 필요한데 카이는 몇 시간이면 완벽히 조립할 수 있어 자동화 공정에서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록히드 마틴이 카이에게 자동화 로봇에 대한 기술 이전을 요청하기도 했지만 제안을 거부했으며 조립 과정도 공장 내 특수한 시설에서만 소수만 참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돼 기술 유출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파츠를 손상 없이 조립해야만 하나의 완성된 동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동화 로봇으로 완성했다는 점에서 세계 최초이며 이를 통해 미국과 유럽보다 전투기 생산성이 세 배에서 네 배 이상 높일 수 있어 카이만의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 생산 시스템을 가동하면서 본격적인 양산에 나설 경우 한 달에 다섯 대 이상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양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전쟁으로 주문이 폭주하고 있는 프랑스가 라팔 전투기를 한 달에 두 대 양산하고 있으나 최근 세 대까지 늘리겠다고 밝혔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세상에서 가장 높은 생산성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출 시장에서 안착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외신들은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그것도 훈련기에서 파생된 모델만 미국의 도움으로 양산했었던 대한민국이 본격적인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고 전 세계적인 물류망 붕괴로 인해 갈수록 비싸지는 전투기 가격을 크게 안정화시켰다는 데 놀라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생산 단가는 카이다의 반대로 이십 대만 생산하고 있는 비용이며 만약에 사십 대를 한꺼번에 주문했다면 이보다 더 낮은 가격을 보았을 것이라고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추가 물량 팔십 대를 한꺼번에 양산할 경우 대당 팔백억 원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이 대당 육백억 원대로 알려진 만큼 강력한 성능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투기 시장을 한국이 휩쓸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우려되었던 케이에프 이십일 가격 인상이 이제 확실하게 공포를 한 만큼 에프 십육 전투기나 그리펜을 도입하려던 제삼 세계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로 빠르게 돌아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상전력에서 인정받은 한국 방산의 저력이 하늘에서도 발휘되고 있습니다. 현대 전투기의 핵심 부품 중 하나인 aesa레이더용 단일 칩이 국산화에 성공한 데 이어 무인 편대용 aesa레이더 기술 개발까지 본격적인 멀티 시대를 연 것입니다. aesa레이더는 현대전에 있어 우리 군의 눈과 귀이자 두뇌나 마찬가지인데요. 향후 한국 방산의 삼십 년 먹거리까지 책임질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반드시 필요한 최첨단 기술입니다. 최근 엘아이지 넥스원이 네덜란드 왕립항공우주센터와 협력해 에프에이 오십 공랭식 aesa레이더 이에스알 오백 에이의 비행시험에서 세계 최고 성적을 달성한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그동안 레이더 강국으로 알려졌던 일본에서 뒤늦게 한국을 폄하하는 기사를 내놓았는데 오늘은 대한민국 항공방산의 삼십 년 판도를 좌지우지할 신기술 aesa레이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영국에서 열렸던 이천이십사 판버러 에어쇼에서 에프에이 오십 공랭식 레이더 비행시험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지 약 육 개월 만에 시험 비행에 들어갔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용 aesa레이더의 본격적인 개발로 인해 외화 절감뿐만 아니라 방산 수출 확대 그리고 무엇보다 에프에이 오십 자체의 성능 향상까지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현재 KF-21 보라매 전투기에 탑재된 aesa레이더는 에프 삼십오 같은 오 세대의 전투기 수준에 필적하는 능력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국산 기술로 이룩한 쾌거라 평가받고 있는데요. 불과 몇 년 전까지 대한민국은 송수신, 엠엠아이씨 등 aesa레이더 관련 부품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전 세계 방산업계는 aesa레이더 기술 경쟁이 치열했고 미국, 유럽, 일본 등 여러 국가들이 aesa레이더 기술을 확보하려고 막대한 예산을 투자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은 제한된 자원과 짧은 개발 기간 속에서도 설계부터 제작까지 aesa레이더의 핵심 부품을 국내 기술로 완성했습니다. aesa레이더는 기존에 사용하던 레이더와 차원이 다른 엄청난 고등 기술의 결정체인데요. 기존의 레이더는 통상적인 상식과 같이 무기체계의 눈이었습니다. 이는 레이더의 원리에 대해 알면 이해하기 쉬운데 레이더는 전파를 발사하고 이 전파가 물체에 부딪혀 반사되면 다시 반사된 전파를 해석해 물체의 존재와 위치를 알아내는 장비입니다. 이렇게 탄생한 기계식 레이더는 간단한 원리의 사용도 간편해 지금도 군사 분야뿐만 아니라 민간의 많은 곳에서도 활용 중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레이더라고 하면 떠올리는 모습으로 대부분의 기계식 레이더는 탐지하고자 하는 방향을 향해 안테나 축을 회전시켜 목표물을 탐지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해군이 현재도 사용 중인 포항급 초계함에서 마르코니 에스 일팔일공 엑스밴드 레이더를 탐색 레이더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에스 일팔일공의 회전율은 이십팔 알피엠으로 쉽게 말해 이 초에 한 번 회전하면서 탐지 신호를 갱신합니다. 이로 인해 저속으로 이동하는 물체를 탐지하는 데는 무리가 없지만 대함미사일이나 전투기처럼 고속으로 이동하는 물체에 대한 탐지 성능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게다가 기계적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모듈이나 회전축 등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사용할 수 없고 무게가 무겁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에스 일팔일공 레이더가 탑재된 포항급 초계함 사 차선 취역 때만 하더라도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기계식 레이더를 탑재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포항급 초계함은 연안 경비용이고 대부분의 함선이 퇴역 단계에 접어들면서 해상 안보 공백도 줄어들고 있는데요. 대신 에프에프엑스 배치 쓰리 등 호위함과 윤영하급 유도탄 고속함을 배치하면서 연안 경계에 전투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식 레이더에서 한 단계 진일보한 것이 페사 레이더입니다. 기계식 레이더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만들어진 페사 레이더는 수동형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라고 풀어 설명할 수 있는데요. 즉, 송수신 소자의 위치를 전자적으로 움직여서 전파의 위치를 바꾸고 전파의 확산 성질에 특정한 방향을 부여해주는 레이더입니다. 이 파동이 중첩되면 간섭이 발생하면서 어느 쪽은 강한 파장이 형성되고 다른 쪽은 약한 파장이 생기는데요.
쉽게 말해 연못에 한 개의 돌멩이만 던지면 동심원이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나아가지만 여러 개의 돌멩이를 던지면 파동이 겹치는 곳에 강한 물결이 일어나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사 레이더는 돌멩이의 위치와 크기를 전자적으로 움직여 원하는 방향으로 강한 파동이 발생되게 만들어주는 레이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러한 페사 레이더의 특성으로 인해 여러 가지 면에서 기계식 레이더가 갖고 있던 단점들을 극복했습니다. 일단 회전해야 하는 구동축이 필요 없어지게 되어 고장에 강한 것은 물론 무게와 부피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자적으로 전파의 방향이 제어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른 방향 전환이 가능해졌는데요. 하지만 기계식 레이더와 마찬가지로 티알 모듈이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적의 jamming 공격이나 역탐지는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구나 하늘에 반사되는 물체는 전투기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날아가는 새와 떨어지는 빗방울도 전파의 반사가 되었는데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초창기 레이더는 정확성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적 항공기가 사용하는 전파의 특성만 알면 반대로 역추적과 jamming이 가능하다는 단점으로 인해 사라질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후 기존 레이더의 단점을 개선한 삼 세대 레이더의 개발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aesa레이더인데 aesa레이더의 기본적인 원리는 페사 레이더와 거의 비슷하지만 티알 모듈, 즉 송수신이 소자의 차이라는 결정적인 구별점 같습니다. 일례로 한 개의 모듈만 갖고 있던 페사 레이더와 달리 aesa레이더는 적게는 몇백 개에서 많게는 천 개가 넘는 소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모듈마다 제각기 다른 주파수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덕에 탐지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지상, 해상, 공중 등 다각도에서 많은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기계식 레이더와 페사 레이더가 한 사람이 빙글빙글 돌며 주변을 감시한다고 생각했을 때 aesa레이더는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여러 방향을 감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그만큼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 또한 기존 레이더에 비해 천 배가량 빠르기 때문에 aesa레이더의 등장 이후 레이더를 눈이 아닌 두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의 전파만 이용하던 페사 레이더와 달리 aesa레이더는 수많은 전파를 제각기 다르게 운용하기 때문에 적의 전자파 jamming 공격에 상당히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탐지 각도를 좁혀서 레이더파를 집중 투사하면 반대로 jamming 공격을 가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이런 삼 세대 레이더인 aesa레이더 선두는 전범국 일본이었기에 기술을 공유할 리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미국은 한국에서 운영 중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함께 관련 기술을 이전하기로 합의했음에도 이 약속을 번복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십오 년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개발한 에프 삼십오 도입을 결정하면서 동시에 aesa레이더의 기술 이전을 요청했습니다.
당시 KF-X 사업을 통해 전투기 개발을 진행하고 있던 한국은 aesa레이더의 기술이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보안 등을 이유로 aesa레이더를 포함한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했습니다. 유례가 없을 정도로 빠르게 진화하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을 견제하려는 조치로밖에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이 정도의 난관은 수없이 많았고 대한민국은 aesa레이더를 자체 개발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선회했습니다. 우리 기술진은 aesa레이더의 핵심 부품인 그동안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송수신 엠엠아이씨 국산화를 시작으로 설계부터 제작까지 aesa레이더의 순수 국내 제작을 완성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와 국내 방산업체가 개발에 착수한 지 사 년도 지나지 않아 시제 일 호기를 출시했습니다. 에프 이십이에 탑재된 에이피지 칠십칠 레이더와 에프 삼십오에 탑재된 에이피지 팔십일 레이더 등이 개발에 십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을 생각하면 기적에 가까운 속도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국산 aesa레이더는 시제기임에도 불구하고 성능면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보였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가 진행한 모의 상황 연출에서 북한이 보유한 대부분의 미사일을 모두 탐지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테스트 결과는 한국의 aesa레이더 기술이 실전에서 높은 효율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사례인데요. aesa레이더는 미국, 유럽, 중국, 영국 등 선진국 일부만 보유한 첨단 기술로 대한민국은 이천십육 년 세계에서 열두 번째로 개발에 성공한 것입니다. 더구나 최후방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라는 갑질에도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한화시스템 등 국내 연구진이 노력한 결과인데요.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aesa레이더 양산 일 호기를 기준으로 국산 화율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에 이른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성능을 알아본 해외에서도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미 이탈리아의 방산업체 레오나르도와 항공기용 aesa레이더, 안테나의 수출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으며 현재 다른 유럽 국가는 물론 아시아, 중동, 중남미 국가와도 수주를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조 원 수준이라는 aesa레이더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백오십억 달러, 한화 약 삼십사조 원 수준으로 증가할 전망인데요. 대한민국은 미국, 영국 등 소수 국가가 과점했었던 글로벌 항공용 레이더 시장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aesa레이더를 만든 한화 시스템이 처음 수출한 대상인 레오나르도는 항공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한다고 평가를 받는 유럽의 방산업체인데요. 그러한 기업에서 한국의 aesa레이더 안테나를 선택했다는 그 의미가 사뭇 남다릅니다.
유럽의 대표적인 항공 분야 업체가 한국 레이더의 기술을 인정했다는 것은 다시 말하자면 그 어떤 나라의 기술력과 비교해 한국이 압도적인 기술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해당 레이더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룬 성과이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경공격기에는 최대로 장착하기 어렵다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우리 연구진들이 기술력이 모자란 게 아니라 시장성이 없었기에 개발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규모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레이더까지 국산화하겠다는 계획은 자칫 예산 낭비, 자원 낭비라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번 왕립 항공우주센터 시험 테스트의 결과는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이라곤 시사하는 바가 다릅니다. 많은 해외 국가들이 이번 시험 성적을 바탕으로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경공격기용 aesa레이다 레이더 수출을 희망할 것이라는 건데요. 그렇기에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시스템은 기존 KF 이십일 aesa레이다 레이더 기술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경량화와 소형화를 동시에 준비 중에 있습니다. 특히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탐지 범위를 최대화하는 기술이 핵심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사실상 KF 이십일 탑재용 aesa레이다 레이더의 모든 기술을 국산화한 이상 크기가 작은 경량형 레이더의 개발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는 것인데요. 한화시스템 역시 우리에겐 KF 이십일 레이더를 만들 당시 축적한 안정되고 검증된 데이터라는 큰 장점이 있다라며 개발 성공에 자신하고 있습니다. 크기와 무게에서 차이가 있을 뿐 두 가지 aesa레이다 레이더 내부에 운용되는 알고리즘과 소프트웨어는 기술적 동일성이 많다는 것인데요. 이제 aesa레이다 레이더는 항공기를 넘어 지금보다 더 많은 군사 장비의 적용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군 당국은 국산 전투기 KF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뿐만 아니라 향후 엘샘과 해군 초계함에 aesa레이다 레이더 적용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대한민국은 내년까지 경량형 aesa레이다 레이더 개발을 완료하고 본격적인 수출에 나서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aesa레이다 레이더는 공중 지상해상의 다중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며 동시 교전이 가능한 최첨단 레이더 시스템으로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티 오십 훈련기, 엘에이에이치 소형 무장헬기, 무인항공기 등 우리가 독자 개발한 모든 무기체계에 적용이 가능해 K방산 수출의 새로운 주역이 될 것입니다. aesa레이다 레이더는 단순한 전자기술의 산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도전 정신 혁신 그리고 글로벌 리더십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대한민국의 aesa레이다 레이더는 자주국방의 상징을 넘어 세계 방산시장을 주도하는 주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술로 세계를 방어한다는 자부심, 대한민국의 aesa레이다 레이더가 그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